안녕하세요. 저는 홍보팀 이서정입니다. 원래 지금 이 자리에는 경영지원부 김애라 주임님이 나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요. 부득이하게 사정이 있어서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먼저 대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저희 재단 대관, 전시실 대관하고 있는 거는 다들 아시죠? 근데 대관 일정, 대관 관련 문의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제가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 2021 대관 일정이 궁금합니다 라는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저희는 전시시설 정비기간인 1, 2월을 제외한 3월부터 12월까지 대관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대관 신청 방법이 궁금하다는 문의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저희 홈페이지 www.jbct.or.kr 거기에 대관 신청이라는 칸이 있고요. 거기에 보시면은 전시를 위한 제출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접수해 주시고 전화 한 통 주시고요. 그리고 제출 서류는 전시실 사용 신청서와 전시 계획서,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전시실 관리 의무사항 이거 저한테 제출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니요, 저 말고 경영지원부예요. 그리고 12월 9일, 그러니까 저번 주인가 이번 주인가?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상반기 정기 대관 내용이 공고가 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문의사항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63-230-7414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063-230-7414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문예진흥팀 김선태입니다. 예술활동 증명은 예술인 복지사업 신청을 위한 기본 절차이고요. 예술인 복지법에 의거 예술을 업으로 하여 활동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예술인 경력정보 시스템이라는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하시고 총 11개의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예술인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창작준비금 역시 예술활동 증명이 완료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신청 가능하시고요. 이건 소득이 제일 중요한데 예술활동 증명을 완료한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120% 이내인 예술가분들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신청 시 제출 서류가 대폭 감소돼서요. 개인정보 동의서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 통장 사본 정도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십니다. 네, 최초전시 지원 프로젝트는 지금 현재 예술인 복지증진센터 사무 공간 활용해서요, 전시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개인전 이력이 없으시거나 그리고 경력 단절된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연중 상시 접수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사업팀의 김은정입니다. 네, 이 사업은 순수 예술 분야의 작가들의 작품을 가지고 상품화하여서 이거를 판매까지 이어지는 사업이고요. 이 사업을 위해서 예술인들한테 유통이라든지 판매 관련해서 교육 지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올해 20년도까지는 시각예술작가 분야에만 한정되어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순수 예술 분야의 작가분들의 범위를 좀 넓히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격 요건은 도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 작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 사업 같은 경우는 2월에서 3월 정도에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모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 공모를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문화관광재단 문화예술교육팀 정명조라고 합니다. 사실 저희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분야에 특별한 신청 자격은 없습니다. 문화예술교육 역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시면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 팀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 단위로 봤을 때 17개 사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10개 사업이 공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부터 저희가 대표적인 지역 특성화 사업과 토요문화학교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최대한 빨리 공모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지만 올해 같은 경우를 봤을 때도 6월, 7월까지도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2020년도부터 행정평가라는 걸 제가 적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저희가 뭐 어떤 감시나 정말 이름대로 평가의 의미는 아니고 제가 많은 단체를 대상으로 사업 관리를 하고 정산을 진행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정산을 진행해 주신 단체와 나중에 정산을 진행한 단체가 그런 기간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은 그 사업 관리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협조도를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올해부터 좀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의 문화관광팀 강준석 차장입니다. 네, 우선 구입처는 오프라인 판매처, 온라인 판매처 두 곳이 있는데요. 오프라인 판매처는 전라북도 관광기념품 백선관에서 판매가 가능하십니다. 우선 관광기념품 백선 판매관은 교육대학교 방면에서 남천교를 지나자마자 한옥마을 초입 부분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주소는 한옥마을 은행로 96-1 전라북도 관광기념품 판매관 백선. 그 다음에 온라인 판매처는 URL 주소 www.jbgiftshop.co.kr 그리고 초록색 창에 전라북도 관광기념품 백선이라고 검색하셔도 쉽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전라북도 관광기념품 백선은 말 그대로 전라북도를 대표할 만한 관광기념품 100개의 상품들이 선정이 되는 것이고요. 백선이라고 해서 현재 지금 저희 관광기념품 백선은 모두 선정이 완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단 백선에 선정된 작가 또는 기업들의 사정에 의해서 만약 백선 상품에서 해제될 경우 저희가 추가로 공모를 진행하는데요. 이 공모를 통해서 모집 그리고 전문가 심사위원들의 심사를 통해서 저희들이 백선 상품들을 추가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우선 추가로 백선 상품에 선정이 되면은 저희가 생산 장려금 지원과 그리고 백선 상품에 선정된 상품들에 대한 홍보 마케팅 지원, 유통 판매 지원 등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설공연 추진단 민슬기입니다. 전북 관광 브랜드 상설공연은 지역을 대표하는 공연 예술을 통해서 지역의 문화예술도 진흥하고 그리고 관광 활성화도 달성하고자 만들어진 공연인데요. 2013년도부터 시작이 됐고 2016년도부터 재단에서 저희가 맡아서 하게 됐고요. 그리고 관광객이랑 도민을 대상으로 하는 공연이라서 조금 쉽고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이제 지난주에 저희 홍도 1589 공연이 막을 내렸는데요. 아무래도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로 아쉬움이 되게 컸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온라인 중계도 있었고 무관중 공연도 있었고 그리고 객석도 많이 축소해서 운영이 됐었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활발하게 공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2018년도부터 홍도가 시작이 됐거든요. 2018년도에 홍도, 그리고 2019년도에 이름이 변경이 돼서 홍도 1589로 2020년도까지 3년 동안 진행이 됐는데요. 좋은 반응도 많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많이 있긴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전북 관광 브랜드 상설 공연이라고 해서 그 관광의 포커스가 조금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제가 조금 무거운 감이 있지 않나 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작품개발 소위원회나 이렇게 전문가들이나 아니면 일반 도민들 대상으로 관람객들 대상으로 많이 의견을 수렴 중인데 전체적인 의견이 아무래도 지금 변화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하는 의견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현재 변화를 위해서 모색 중에 있는 단계이고요. 아무래도 전북을 대표하는 게 소리이고 판소리이다 보니 판소리를 중심으로 하되 공연 형식이나 내용 등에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기술적 측면도 현재 검토 중에 있고요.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코로나19 상황이 계속해서 악화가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이게 내년에도 어느 정도 지속이 될 것을 감안해서 7월 정도에 시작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좋은 공연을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뛰어다닐 예정이고요. 변화되는 내년도 공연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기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옥자원 야간 상설 공연 같은 경우는 저희 5개 지역이 선정이 됐는데요. 2021년도에는 전주, 남원, 임실, 고창, 부안 이렇게 5개 지역에서 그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현재 신규 지역으로는 부안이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좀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공연 한옥자원 야간 상설 공연도 마찬가지로 코로나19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지금으로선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공연 시기가 올해보다는 조금 더 늦춰질 것 같아요. 그래서 6월 정도에 개막을 해서 11월까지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주말, 그래서 금, 토, 일 그렇게 3일간 야간 상설 공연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연 내용은 지역마다 공연 주제가 각기 다 다르긴 한데요. 일단 한옥자원 야간 상설 공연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지역 내 한옥 자원을 활용해서 전통 설화 등을 바탕으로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대들이 즐길 수 있는 공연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이것도 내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홍보팀 최남신입니다. 저희 재단에서는 제가 지금 홍보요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저희 JB문화통신원이 궁금하시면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 글꽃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저희 홈페이지에도 이게 올라가져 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저희 전주시나 전라북도에 보면 블로그 기자단이라고 있어요. 그런 목적과 좀 비슷하게 운영하는 사업이고요. 저희 14개 시군에 보면 그 지역에 사시는 현지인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문화예술과 문화관광의 소식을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공유해주고 알려주는 사업입니다. 일단은 전라북도에 거주지로 되어 있는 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다만 전주, 군산, 익산, 완주가 경쟁이 좀 심하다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1월부터 2월 사이에 모집을 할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하고 저희 SNS를 꼭 봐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각 부서 사업 담당자들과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이 더 있다면 저희 홈페이지 재단의 바란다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